부캐의 레전드 사건이 하나 있어. 영 tier 스킨이 떴습니다. 바로바로 밴달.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부캐 배치 한번 봐볼게 님들. 아 근데 부캐 배치하면은 tier가 어디가 나올라나? 이것도 빨리 Radiant 찍어놔야 되는데. 근데 레전드 사건, 부캐 레전드 사건이 하나 있어. 나 또 스킨 떴잖아. 부캐 스킨 왜 이렇게 잘 뜨냐? 원래 이렇게 잘 뜨는 건지 모르겠어. 밴달 영 tier 스킨이 떴습니다. 아니 혼선은 일 tier지. 아락도 그냥 일 tier지. 바로바로 Forsaken 밴달. 부캐 첫 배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엠엠알 진짜 높을 텐데 계속 엠브이피 해가지고 바로 잡히네.
게임을 찾았습니다.
레이나를 해가지고 빠르게 올라가자. 애들한테 물어볼까? Tier 어딘지? Where are you guys like tier?
Ascendant.
어?
Ascendant three.
아, Ascendant three?
Yeah, yeah, yeah. Two, you two?
I'm Immortal two.
Yeah.
Yeah, let's go, let's go. 걱정했는데 막 골드 플레이 이런 데 잡히면 어쩌나 싶었는데 초삼이면은 그냥 좋네.
이렇게 나
Do you guys know 아자스?
Aja Kong?
아자스.
Is he streamer?
No, ありがとうござい ま す.
No, he's not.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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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Yes, yes.
Why say, why say, Rena?
No!
Short.
Two.
What's that?
코!
Nice.
すごいですね.
Teach me some Korean. 없어, 없어.
뭐가 없어?
Brain 없어. Enemy brain 없어.
<laughs>
시야를 훔쳐주지.
Whoa, whoa, whoa.
놀랐지? 사용할 수 없어.
Come back, come back.
Josh Mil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Last A side. 그런데 있는 엔티엠.
절약왕.
아니 여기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Ascendant 맞아? 고비?
Yeah, yeah, yeah.
Okay.
라시비.
벌벌 떨어라.
아니 답이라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뭐야?
Sorry.
내가 생각한 부캐 배치는 이런 느낌이 아닌데? 애들 상당히 잘하네?
K O P.
I can paranoia. I can paranoia.
어, 피팅이다 피팅이다. Heaven.
One more.
쥐랄 쥐랄 쥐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nder. 아 제트 부캐 아니 씨 핵이야?
Winnable, winnable.
아 winnable. Trust me, trust me.
눈 감으랬지. 눈먼 장님이라고.
Nice one. Nice. Nice.
One more, one more. A short.
ちょっと。
Good job.
나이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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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Enemy 제트 씨바보의 개새끼.
<laughs> Enemy 제트 개새끼 인정.
개새끼 인정.
나쁜 놈, 나쁜 놈.
개, 개.
아, two, two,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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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니, 저 제트가 차시랑 moving이 진짜 좋다. 너무 삘 탔어, 근데.
시야 차단.
아, 뺑 까고 나와서.
다 내 거야. <laughs> 눈먼 장님이 눈 감아라.
아, 진짜 미안해. 아. 크, 엔티, 엔티.
지지.
지지.
승리.
진짜, 야, 아니, 뭐야? 부캐 배치 진다고? <laughs> 아니, 애들이 존나 잘해. 홀자에서 병 느끼는 거야, 나? 좀 존나 화나네. 아니, 오늘 게임이 안 되는 날인 건 맞는데, 하, 좀 심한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니, 오늘 한 두 판 정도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 다이아 아닐걸? 여기? 한 판 졌다고 다이아로 내려보내면은 좀 서운할 것 같은데? 하버 다삼이라고? 아, 진짜로? 뭐야? 뭐야! 아, 이게 왜 안 맞아? 아니, 이거 버니 맞아? 아, 이게 애들이 무빙이 이상해서 그런가? 이게 왜 이렇게 안 맞지?
Okay.
아니, 진짜 씨, 지금 내가 다이아 초월자 구간에서 지금 one tap을 맞은 거 아니야? 애들이 좀 이상해? 아, 근데 내가 지금 너무 생각 없이 하고 있긴 하다. 다음 턴에 이제 B롱을 올 거란 말이야. 그런 거를 좀 읽어야 될 것 같아.
좀 버려줘. 저런. 저런.
뭐 오징어야? 다리가 몇 개야? 아니, 내 눈에 방금 여섯 개로 보였어. 아, 뭐 시켜 먹고 싶다.
Sky B.
아니, 이게 조준이.
Sky B.
하나는 됐고.
아니, 밥? 씨.
셋.
아니, 에임이 원하는 대로 안 가요. 어, 치킨 먹고 싶다. 그냥 뿌링클 그냥 푸파하고 싶다 그냥. 아, 비에이치씨 할인 엄청 한다고?
시야 차단.
시야 차단. 네 잘못이야.
진짜 죽겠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Oh no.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공격팀 승리.
왜 이렇게 잘하노? 내가 만약에 지금 뿌링클을 시켜서 먹었어. 근데 그러면 또 후회한다? 존나 후회해. 와 진짜 이런 것도 못 참아 하면서 자존감 나와줘. 약간 다이어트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그래 오늘 한번 참자. 오늘 한번 참고 딱 막판하고 가겠습니다. 방송 보시고 계시는 분들 저도 참았잖아요. 너희들도 다 참아. 감정 <laughs> 쓰레기통이라는 님들. 예. 전혀 그런 건 없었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에이.
パレレタパレレタ。
나이스.
수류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레르 파레다.
야 근데 방금 왜 큐큐가 이상하게 타였지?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금 배고파서 허기진 샷이에요 지금. 허샷. 나 지금 이렇게 사 킬 한 거 얼마만이야? 오늘 레이즈였나?
수류탄!
네 상대는 나다.
근데 나 끌려온 위치 그 잡혀가지고 이게 또 하필 거기서 잡혀가지고.
나이스.
궁극기 준비 완료. 폭탄 로봇 출동.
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나 배치 볼 때 내가 애들 많이 잡고 막 양한 느낌 나면 어쩌나 싶었는데 이 새끼 현지화 확실한 거 봐라. 그냥 초월자 그 자체네. 야.
자치 자치.
저리 비켜!
씨, 너도 저지였냐? 뿌링클밖에 생각 안 나지. 어. 그냥 시킬까?
ジャッジだからちょい。
아, 보기라도 하자. 아, 그니까 아까 누가 뿌링클 얘기 꺼내가지고 오늘 진짜 먹을 생각 하나도 없었는데 뿌링클 귀에 꽂혀가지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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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팀 승리.
이제 아저씨다.
초월자 큐네 완전. 아니 또 근데 먹으면은 참을만 할 거야. 저 참겠습니다. 닭가슴살에 곤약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바이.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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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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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니.